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목소리도 아예 나가고 새벽에 전화 때문에 잠을 너무 많이 깨가지고 어, 피곤해 죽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일하는 친구들이 혼자서 뭔가 결정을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으면 일단 전화를 해서 컨펌을 받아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뭐 보통 managing 하는 친구들이나 다들 이제 저희 항상 전화, 전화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거든요. 아, 근데 오늘, 예, 오늘 특히나 간만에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 한, 한 네 번 넘게 깬 것 같아요. 네 번 넘게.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저쪽 매니저 미팅이랑 오전에 좀 잡혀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매니저 새로 와가지고 그쪽 편 이제 가서 미리 한번 체크 좀 하고, 그쪽 편에서 원해, 원하는, 보통 그 사이트에서 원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 좀 미리 단도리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매니저를 좀 만나려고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지금 완전 대박이에요. 그냥 시티에서 길이 평상시보다 너무 많이 막힌 거예요. 근데 제가 <laughs> 영상 킨 줄 알고 설명을 막 이것저것 해봤는데 해봤는데 이것저것 했는데 와, 없으니까 당황스럽네요. 이게 좀 전에 제가 시티 <laughs> 진짜 네, 제가 지금 시티를 지나가는데 원래 보통 호주는 여섯 시 때에 이제 차가 막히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저희는 퀸즐랜드 기준으로요. 근데 오늘따라 차가 더 많이 막히는 거예요. 차가 더, 더 평상시보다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어, 왜 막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호주는 이 시간대에는 이렇게 큰 유트들이나 트럭, 큰 트럭들이나 아니면은 밴 같은 게 많아서 어, 그 차들 이제 tradie들 많이 출퇴근하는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브리스베인 시티에 대해서 조금 살짝 보여드리는 시간도 있었었는데, 그리고 나서 소방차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방차 지나가게 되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잘 안 비키잖아요. 소방차나 구급차 같은 거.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안 비키면은 벌금이 세요. 벌금이 백만 원 정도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우, 자꾸 뭐가 오네. 아우. 네. 아, 문자. 핸드폰 항상 저희는 항상 핸드폰 일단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구급차나 소방차가 오게 되면 정말 도로가 가득 차 있는 도로에서도 옆으로 쫙 갈라지거든요, 차가. 어, 지금 앞에 사고가 있었네. 그러니까 더 막히지. 아이고, 이제 알겠다. 네, 오늘 시티에서 막혔던 거 지금 이제 아마 여기 살짝 뒤로 보일 거예요. 보이죠? 차 저렇게 막 그 차 사고 나 있고, 이제 소방차 와가지고 있고. 아, 이제 길이 확 뚫리네. 아, 이것 때문에 막혔구나. 예.
<laughs> 저 소방차가 아까 지나가는 걸 지나갔는데, 지나가면은 앞에 가득 카, 가득 차 있는 그 차들이 정말 벽면을 타고서라도 길을 다 비켜줘요. 안 그러면 벌금이 센, 세니까. 네, 그런 장면도 좀 있었었는데, 아, 안타깝지만 제가 다음에 또 한번 그런 장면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일단 저는 빨리 이제 제 사이트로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좀 이따 봐요. 네, 전 지금 이제 사이트에 도착을 해가지고요. 이제 들어가서 이제 매장 상태랑 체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미팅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오는 길에 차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사고 나 있으면은 사실 많이 막히거든요. 그래서 사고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예. 아침에, 특히 아침에. 일단 뭐냐, 저도 들어가서 한번 이제 상황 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For the, well, the, this one is the, yeah, as you can see, the starting dusty. So the, you can use the vacuum cleaner, or we have uh, the extension pole and you know the duster, you know, to remove the cobwebs and something like that. So use that one and you know sweeping, or use the vacuum cleaner, yeah, to suck it out. This one, because this air vent is the you know the more bigger than other one, so the which is very important. So the once this one is you know covered with dust, it's gonna be mm. <laughs> yeah. Yeah. So the yeah, just uh, please yeah do this one today or tomorrow. 음. 제가 보통 화장실 와서 화장실 inspection 할 때 보는 포인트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세면대에 오게 되면 세면대에 노란식으로, 노란 색깔로 물때 끼는 거, 아니면 뭐 이런 자국들이 있는 것들 먼저 봐주고요. 이 주변 탭 주변에 물때 끼는 거, 스테인리스 컨디션, 그리고 consumable 잘 채워져 있는지, 그리고 위에 dust, 그리고 이런데 이제 곰팡이 끼고 물때 끼는 건데요. 지금 이거는 이미 색깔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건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이거는 실리콘을 다시 교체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딱 이 상태니까 이 상태일 때는 저희가 계속 문질러 주면서 이제 브러쉬질도 해주고 해서 깨끗하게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요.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왔을 때는 이게 sanitary bin이에요. 지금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고요. Sanitary bin, 생, 생리대나 뭐 다른 뭐 그런 여성용품들 이제 버리는 통이고요. 그리고 이제 top side를 보고요. 변기 뒷면을 봐요. 뒷면에 먼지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거든요. 그리고 변기 속에 커버 보고요. 변기 밑면 체크하고요. 뒷면 체크하고 속에 brushes, 그리고 여기 물때가 이제 변기는 brushes를 잘 안 해주면 물때가 껴요. 그래서 물때 안 끼게끔 해줘야 되고요. 이제 변기 이제 바깥쪽 부분 front face 있는 데가 잘 닦아져 있는지도 봐야 돼요. 가끔씩 여기에 소변이 흘러가지고 흘러 내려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서 냄새가 많이 나요. 네. 그리고 파티션 같은 경우는 partition top 여기에 먼지가 쌓여 있는지 이제 체크를 하고요. 변기는 똑같고요. 똑같고요. 근데 변기를 보고 할 때도 벽면이랑 문 뒤에를 많이 보거든요. 저희가 일할 때는 이제 딱 들어와서 바로 일을 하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근데 변기를 막상 이용을 할 때는 문을 닫잖아요. 그때 이제 더러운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꼭 닫고 벽면에 뭔가 있는지 체크를 해줍니다, 저희는. 네. 그리고 이런 디스펜서, 뭐 보통 핸드 페이퍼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 핸드 페이퍼 있네요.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드라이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 경우에는 여기 밑부분이나 여기도 이 밑부분에 물 흐른 자국들을 저희가 다 닦아줘요. 지금 살짝씩 남아있는데 이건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나가는 것들이고요. 네, 여기 물, 왜냐면 사람 손이 젖은 상태에서 이걸 꺼내려고 하면서 물이 옆으로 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벽에 있는 먼지랑 물이랑 만나서 더러워지는 거거든요. 네, 이쪽 보시면 이쪽 grout도 확실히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더러워요. 이건 한번 좀 스크럽을 하긴 해야겠네요. 다른 데 grout, 밑에 쪽 grout. 네. 그리고 문들 같은 경우도 항상 옆에 이제 엣지에 먼지가 끼는지를 봐야 되고요. 모든 도어에는 호주에는 커머셜 같은 데에는 거의 다 벤트가 있어요. 이 벤트가 얼, 그 공기가 통하게 해주는 건데 여기가 더러우면은 완전 어, 계속 더러운 공기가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천장에도 벤트가 있고요. 네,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벽면 체크도 같이 해주는데 사실 이런 벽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관리하기가 어려워요. 글로시하다 보니까 반짝반짝 해가지고 이건 한번 잘못 닦아버리면 닦은 자국이 그대로 남아 보여요. 그러면은 굉장히 더러워 보이겠죠. 그래서 유리창 청소하듯이 관리를 해줘요. 그래야 이제 투명하면서 반짝반짝한 느낌이 잘 살아나거든요. 네, 화장실은 보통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합니다. 뭐 속에 이제 컨디션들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이제 미팅이 있으니까 시간 이제 맞추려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좀 전에 전화가 왔거든요. 오늘 미팅 캔슬해야 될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한 시간만 좀 버리다가 <laughs> 지금 아이고, 네, 일단은 뭐냐 이제 또 다른 데로 이동을 해서 다른 데들 또 상황도 좀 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